어머+ 음, 하이 와, 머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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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안 안녕하세요. 우리 세요 우리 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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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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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우리 이 파이 춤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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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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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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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악 주세요. 이거 어려운데? 하은이가. 어? 나할수 있나요? 할수 있어요? 가운데 오세요. 주인공 자리에 올게요. 자, 음악 주세요. 같이. 하은이 형이랑 너무 귀엽다 하은이 인기 최고예요 화이팅 하은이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예쁘게 인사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야. 아니 우리 하은이는 키도 작고 몸집도 작은데 어유. 왜 이렇게 춤을 잘 춰요? 재밌어어요 춤이 재밌어요. 막 춤추는 게막 이렇게 땀은 땀을 흘려도 힘 하나도 안 들어요? 네. 그래요. 밥 먹는 거보다 춤추는 게더 좋아요. 네. 우와. 잘했으니까 볼 한번 만져도 돼, 이제. 응? 호동아. 아이씨, 볼 한번 만져도 볼, 돼. 예. 살아 있네. 살아 있죠. 하은이 <laughs> 는춤추면힘들텐데 어디서 그렇게 힘이 나요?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으면 힘이 나요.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힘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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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일 잘 먹어요? 하은이? 개불하고 산낙지. 개불하고 산낙지? 어? 개불하고 산낙지? 잠깐 <laughs> <저거> 타임. 강우동 씨 뭐라고요? 개불이 어떻게 생긴지 알아요? 네. 어떻게 생겼는데요? 길쭉하게 생겼어요. 길쭉하게 생겼어요. 산낙지나. 산낙지는 꼬물꼬물해요. 꼬물꼬물해요. 네 개불하고 산낙지 먹을 때. 그렇게 맛 있어요? 네. 그럼 힘이 나요? 네. 아이가 아. 개불 얘기하면서 침을 꾸르삼키있 아니 지금 있는데. 지금 얘기하니까 아이가 눈도 되게 초롱초롱해졌고. 저. 아, 먹고 싶은 거야. 싶... 사탕이 좋아요. 개불이 좋아요. 개불. <laughs> 초콜릿이 어머니? 좋아요. 아니면 산낙지가 좋아요. 산낙지. 산낙지. 대단한 친구입니다. 세상에 특이하다. 자, 자, 가져보세요. 자, 그럼 바로 확인해 보죠. 예. 야, 정말 어머니. 네 살인데 하은이가 하나 밥 먹어. 진짜 게하고산낙질 좋아해요. 네 살이면 밥 먹는다고. 네 저희 시랑이 아빠가 빌발벌. 해산물을 좋아해서 자주 접하거든요. 어머니 갤레가 저... 아니면 무대 위로 좀 올라와 주세요. 어머니께서 도와주세요. <laughs> <laughs> 엄마, <laughs> 엄마, 엄마 엄마 무대 에 올라온다. <laughs> 엄마 빨리 와. 그래? 예. 네. <laughs> <laughs> 이게 개불리고환이 먹기 좋게 이제 산낙질 잘라놨는데요. 이제 한번 요거 먹고 싶어? 어머니, 직접 이렇게 젓가리질을 합니까? 좋아하는 자, 이... <놀벅> 씨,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만 먹는데. 어머, 어머. 따봉! 따봉! 강호동 씨, 이거 보세요. 갭을 들잖아요. 예. 뭐 하은이가 이거를 찍어서 여기 위에다 살짝 올려요. 자, 이거 찍어볼까? 이거 보세요. 이걸 꼭 묻혀, 묻혀야 된대 이렇게 해서. 스프스가 예. 딱 맞아서. 야, 이렇게, 이렇게. 아, 아, 먹을 줄 아네. 자 우리 이제 방송 끝나고 또 먹자 방송 끝나고. 아 요거 믿어도. 예. 믿어도... 자, 자, 잠시만요. 예. 많이 먹었어요. 아, 그러면 그리고... 아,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꿈이 뭐예요? 춤추는 간호사. 춤추는 간호사. 추 간호사가 되고 싶어요. 네. 네. 야 아까 그. 어우야. 왜왜 춤추는 훈호사